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낭독을 진행할 시원한 시원입니다. 사 일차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설득의 삼 요소 중 하나인 파토스는 청중의 감정을 움직이는 것을 말한다. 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세계 각지의 한인분을 대상으로 스피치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수업에 참여하는 분들께 수업 신청 이유를 물어보면 의외로 정말 많은 분이 이렇게 답변한다. 왠지 그냥 끌려서요. 언뜻 두루뭉술해 보이는 이 대답이 파토스를 설명하는 대표적인 예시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무언가를 결정할 때 매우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상대방의 메시지를 듣고 판단한다고 생각하지만 잘 살펴보면 실은 상대가 우리의 감정을 움직였는지가 최종 결정 사항에 큰 영향을 준다. 이처럼 우리는 상대방이 우리의 감정을 건드렸을 때 비로소 상대의 메시지에 공감하고 따르고 싶어진다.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다. 종종 자신의 성적에 불만을 갖는 학생들이 내 오피스에 찾아와서 이의 제기를 하거나 자신이 왜 그 점수를 받았는지 올려줄 수 없었는지 묻는 경우가 있다. 과거에 나는 최대한 감정을 배제하고 객관적으로 조목조목 왜 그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길게 언급했다. 사실 더 점수를 깎을 수도 있었는데 그러하지 않았다면서 오히려 배려해줬다는 뉘앙스를 전했다. 당연히 여기까지 들은 학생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그들과의 관계는 더 가까워지지 못하고 어색한 거리가 유지된 채 학기를 마무리하게 된다. 감정의 중요성을 알게 된 후 나는 학생들이 성적 때문에 찾아오면 일단 그들의 감정부터 헤아려 본다. 그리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한다. 나는 네가 이번 발표를 준비하는데 얼마나 애썼는지 알아. 그렇게 노력한 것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있어. 그리고 그 결과가 네가 기대했던 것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이 안타깝다.
일단 이렇게 이야기하면 학생들의 눈빛이 바뀐다. 내 고민을 알아주는구나 하고 살짝 놀라워하면서 고마워하는 마음이 눈빛에서 전달된다. 그렇게 마음을 인정해주고 난 후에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한다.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어느 부분이 더 개선되어야 하고 어떤 노력이 더 필요한지에 대해서 너무 많은 코멘트가 아닌 진짜 필요한 코멘트를 구체적으로 한다. 그리고 다음번에 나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기꺼이 도와줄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학생들은 오히려 나의 배려에 고마워하면서 오피스를 나가게 되고 이후 관계도 훨씬 좋아진다. 흔히 발표나 스피치에서 감정이라고 하면 울컥하거나 눈물 흘리며 말하는 화자의 감정이 설득력을 높인다고 오해할 수 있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 설득에서 파토스는 화자의 감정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메시지를 듣는 상대방의 마음에 호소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다. 이는 결국 말하는 사람의 메시지에 청중이 동화될 수 있는 기술이다. 나는 실제로 학생들과 상담할 때 함께 울거나 동요하지 않고 최대한 담담하고 담백하게 말한다. 그러면서 반드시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는 말하기를 한다. 그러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았다고 느끼고 때때로 눈물까지 보이게 된다. 이처럼 화자는 자신이 사용하는 단어, 감정이 묻어나는 목소리 톤이나 빠르기, 생생하고 구체적인 스토리 등을 이용하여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감정을 상대에게서 이끌어낼 수 있다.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 세바시, 테드 등의 강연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스피치에 실제로 설득되는지 잘 살펴보자. 의외로 우리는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에게 끌리지 않는다. 우리와 비슷하면서도 뭔가 단단함이 보이는 사람들에게 감동하고 그들의 메시지에 설득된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감정이라는 것을 많은 분이 깨달았으면 좋겠다. 음, 저는 오늘 낭독을 하면서 설득에서 파토스는 화자의 감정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고 메시지를 듣는 상대방의 마음에 호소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다. 그래서 음, 반드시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는 말하기를 전제로 하고 그 이후에 상대방이 필요한 도움이 되는 말이나 조언을 덧붙이는 형식으로 하면 소통이 조금 더 원활할 수, 원활할 수 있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상으로 사 일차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